안녕하세요. 전국 벽걸이티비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티비입니다. 벽걸이 티비만 설치해도 인테리어 효과는 충분한데요. 본체와 함께 다양한 주변 장비들도 정돈되기 때문에 스탠드 티비를 올려둔 거실장이나 그 위에 놓인 장비와 선들이 신경 쓰이신다면 벽걸이 티비로 바꾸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공유기와 셋톱박스는 티비 뒤쪽으로 깔끔하게 숨겨드리고요. 사운드바와 인공지능 스피커는 티비 주변으로 놓아드리고 있습니다. 전용 거치대가 있어서 안전하게 시공하고 선정리로 깔끔하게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저희 홈마스터티비는 많은 경험과 노하우로 현장의 상황이나 조건에 따라 맞춤으로 시공해 드리고요. 콘크리트나 대리석, 타일로 된 특수 소재에도 안전하게 작업해 드리고 있습니다. 시공에 사용하는 자재는 좋은 품질로만 선별하였습니다. 그래서 구십팔 인치 대형 티비도 흔들림 없이 튼튼하게 시공해 드리고요. 오랫동안 안심하고 사용하시기를 원한다면 저희 홈마스터에서 진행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일반 타공과 무타공 시공 모두 전문적인 기술로 퀄리티를 보장합니다. 벽걸이 티비가 처음이시라면 브라켓이 없을 수 있는데 저희 홈마스터의 여러 모델에 따라 호환될 수 있는 다양한 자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나 엘지 외에도 중소기업이나 해외 직구 티비도 문제없고요. 그리고 벽걸이 티비 설치 외에도 엘이디 벽시계와 간접 조명 설치, 현관문 안전고리나 말발굽 작업도 함께 진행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인테리어 옵션과 실생활에 필요한 부분까지 한 번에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홈마스터의 시공 과정과 완성된 모습을 간단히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아직 스탠드로 티비를 보고 계시거나 벽걸이 티비 설치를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연락해 주시고요. 저희는 입주 아파트 대상으로, 어, 공동구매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이나 예약은 지역별 담당 기사님에게 연락하시면 친절하고 자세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저희 홈마스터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의 프로필을 확인해 주시면 연락처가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